쇼핑마스터입니다. 아직 구매하지 마세요. 쿠폰 정보, 타임 세일, 이벤트 정보 찾아서 알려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5위입니다. 넥스트유 시력보호 듀얼캡 LED 스탠드는 가격 대비 최고의 가성비를 자랑합니다. 다양한 조명 모드와 각도 조절 기능으로 집중력을 높이며 시력 보호에도 탁월해 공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디자인 또한 깔끔해 어떤 공간에서도 잘 어울립니다. 4위입니다. 파파 LED 와이드 스탠드 PA-800S는 여러 조명 색상과 밝기 조절 기능으로 학습과 작업 시 최적의 환경을 제공합니다. 설치가 간편하고 만족감을 주는 디자인으로 소중한 눈 건강을 지킬 수 있는 훌륭한 선택입니다. 3위입니다. 홈플래닛 블루라이트 차단 LED 학습용 스탠드는 디자인과 기능이 뛰어나고 눈 건강을 고려한 제품입니다. 가성비도 좋은 이 제품으로 집중력 있는 학습 환경을 만들어 보세요. 2위입니다. ALLILIO 스탠드 학습용 LED는 독특한 초승달 디자인으로 넓은 조명을 제공하며 블루라이트 차단 기능으로 시력 보호에 좋습니다. 가벼운 무게와 USB-C 충전으로 이동이 편리하고 가격 대비 성능이 우수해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1위입니다. 홈플래닛 LED 안티 블루라이트 학습용 스탠드는 눈 건강을 지켜주는 필수 아이템입니다. 다양한 밝기 조절과 편리한 기능으로 공부와 작업 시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합리적인 가격으로 성능과 디자인 모두 만족스럽습니다.